안녕하세요, 아레나입니다. 오늘은 검색 유입 중심의 블로그가 성장하면 어떤 추가적인 이점이 있는지, 이런 블로그들이 앞으로 더 주목받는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는 시장 흐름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구글 메인 노출 관련 실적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구글 서치 콘솔의 왼쪽 메뉴에 보면 아마 대부분 검색 결과 탭만 보이실 텐데, 구글의 상위 노출이 많이 되고 검색 유입이 많아지면 구글 디스커버, 모바일 뉴스 메인에 노출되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건 기술적인 꼼수로 불가능한 영역이기 때문에 유튜브에도 정보가 거의 없고 언급하는 강사도 없습니다. 초보분들이 구글에 어떻게 하면 노출되나요? 하고 묻는 것처럼 디스커버도 특정 액션을 통해서 신청하는 게 아니라 구글이 디스커버 노출에 적합한 사이트라고 판단하게 되면 내 사이트를 구글 뉴스 메인에 노출시켜주고 디스커버 지표가 생깁니다. 이 디스커버가 생소하신 분도 계실 텐데 요즘 핸드폰에 기본적으로 탑재되는 기능이라서 평소에 이 기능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삼성 갤럭시 핸드폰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설정, 홈 화면, 홈 화면의 미디어 페이지 추가 탭을 보면 구글 디스커버가 있습니다. 이걸 활성화해주면 이런 식으로 구글이 평소에 내 관심 분야를 파악하고 알고리즘에 따라서 유튜브 영상, 관련 뉴스, 관련 웹사이트의 글을 추천해주는 방식입니다. 유튜브 영상 썸네일 보듯이 넘기면서 보기 좋습니다. 또는 구글 어플을 열면 관련 기사, 글을 추천해주는 디스커버를 볼 수 있습니다. 내 티스토리가 구글 뉴스 메인, 디스커버에 노출되는 과정을 보면 구글에서 신뢰도가 높다고 생각하는 웹사이트의 글을 시험적으로 메인에 노출시키는 과정을 거칩니다. 해당 분야에 관심이 있는 대상에게 글을 노출시키고 클릭률이 얼마나 되는지, 그 글을 얼마나 오래 읽는지를 테스트해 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노출이 많지 않습니다. 하루에 천 이하로 노출되다가 반응이 좋으면 몇 천 단위로 급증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일만, 이만 명 이상에게 노출이 되고 가만히 내가 글만 써도 양질의 콘텐츠를 생산하면 구글이 관심 있는 많은 분들께 알아서 노출시켜줍니다. 이게 자연적인 외부 유입이고 이상적인 백링크입니다. 구글 알고리즘에 따라 노출되는 방식이라서 디스커버 노출을 보장할 수는 없지만 이런 테스트를 거치면서 점점 더 많은 분들께 내 글이 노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어쨌든 지속되는 게 아닌 일시적인 노출이니까 꾸준히 수익을 내기는 어려울까요? 이슈 블로그처럼 단편적인 수익이라고 봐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구글 알고리즘에 따라서 추천되는 글은 사이트 신뢰도도 높지만 대부분 구글 일 페이지에 쉽게 노출되는 편입니다.
이 정도 수준에 이르게 되면 글을 쓸 때 단기간 유입에 큰 폭발력도 있지만 다음처럼 며칠 뒤에는 뒤로 밀려서 아무도 안 보는 글이 아니라 지속해서 구글에서 상위에 노출되고 있기 때문에 유입이 지속되는 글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오늘 당장 글 하나를 정말 신경 써서 잘 쓰면 구글 디스커버 노출이 가능할까요? 그건 안 됩니다. 그만큼 꾸준히 내 블로그에 직접 글을 써야 되고 내 블로그의 신뢰도를 쌓아야 합니다. 한번 노출이 되기 시작하면 그 사이트를 믿고 점점 더 많은 글을 노출시켜 줍니다. 그럼 이게 구글에 한정된 걸까요? 구글 디스커버뿐만 아니라 이런 에이아이 알고리즘 기반 콘텐츠 공유 관련 온라인 뉴스 시장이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과거 일 세대에는 신문사에서 선별한 정보를 독자들이 신문을 구매해서 정보를 얻는 방식이었고, 이후에 티비가 도입된 이 세대에는 영상 정보가 추가되었지만 여전히 방송으로 선별된 정보만 제한적으로 습득이 가능했습니다. 삼 세대에 인터넷이 도입되면서 전통적인 방송사뿐만 아니라 많은 온라인 뉴스사가 쉽게 기사를 낼 수 있게 되면서 기존에 다루지 못하던 진실과 다양한 정보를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 또한 개인이 직접 뉴스와 정보를 검색하고 찾아다녀야 했습니다. 이제 사 세대 뉴스 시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평소에 내가 관심을 가지고 검색한 것들, 방문한 사이트 등 정보에 기반해서 내가 관심 가질 만한 뉴스와 글, 영상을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추천해주는 방식입니다. 사람들은 어떤 글을 보고 싶어 할까요? 내가 정말 필요한 어떤 정보를 찾을 때는 챗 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 답변이 아니라 그 분야의 전문가, 잘 아는 사람의 의견을 보고 싶은 게 사람 마음입니다. 유저들의 관심사는 파악을 했는데 에이아이가 추천해주는 글이 기술적인 꼼수로 노출된 기계적인 글이 대부분이라면 유저들이 만족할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추천 글에 대한 만족도가 낮아질 수밖에 없고 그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뉴스, 포털 사이트는 점점 점유율이 낮아질 겁니다. 양질의 콘텐츠가 중요한 걸까요? 양질의 콘텐츠란 건 아주 주관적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글자 수가 많고 인생에 도움이 되는 글을 양질의 글이라고 흔히 말하지만 우리는 인생을 살아갈 때 항상 긴 글만 보는 건 아닙니다. 내가 밥 먹을 때, 퇴근하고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을 볼 때는 영상, 사진 자료가 포함된 가벼운 이슈 글을 보고 싶은 때도 많습니다. 길고 진지한 글을 써야만 한다고 착각할 수 있는데 짧은 이슈형 글을 쓰더라도 남이 관심을 가질 만한 제목과 내용으로 구성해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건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볼만한 콘텐츠를 직접 만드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단순히 긴 글을 선별하는 게 아니라 특정 주제에 대해서 차별성이 있게 작성한 볼만한 글을 잘 선별하는 게 각 에이아이 프로그램의 능력 차이에서 드러날 겁니다. 이슈 블로그를 하더라도 직접 제목을 정하고 사람들이 짧은 시간에 필요한 정보를 습득할 수 있도록 잘 가공하는 블로거들은 살아남을 거고, 자신만의 차별화된 콘텐츠를 쌓아나가는 블로거의 글은 구글을 포함한 여러 뉴스 사이트에서 앞다투어 퍼나를 겁니다. 그럼 어떤 블로거들이 가장 위험할까요? 정말 누구나 쉽게 그냥 기계적으로 글을 십 분에 한 개, 한 시간에 몇 개씩 아무 생각 없이 양산하면 다 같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요? 물론 지금은 에이아이가 도입되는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애드센스 승인도 가능하고 검색 엔진의 로직이 부족한 플랫폼에서는 상위 노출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가 쓴 글인지 판별하는 능력도 강화되고 있고 에이아이가 작성한 글을 그대로 쓰는 블로그는 점점 도태될 겁니다. 에이아이에 기대서 편한 것만 찾으면 점점 디지털 노마드가 아니라 디지털 노예가 됩니다. 앞으로 에이아이를 잘 다루는 사람이 많은 돈을 벌겠지만 전적으로 에이아이에 의존해서 콘텐츠를 양산하는 방식으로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위험합니다. 양질의 글이라고 하니까 글을 한 번도 안 써본 나는 못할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처음부터 잘 하는 사람은 없고 직접 써봐야 조금씩 성장할 수 있습니다. 언젠가 나중에 준비가 되면 써봐야지 하고 미루게 되면 결국 돌고 돌아서 원점으로 가게 됩니다. 천오백 자 이상의 긴 글을 쓰지 않아도 되고 전문적으로 멋있게 쓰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남들보다 좀 더 잘 아는 분야, 내가 더 알아가고 싶은 분야로 오늘 당장 짧게라도 직접 포스팅을 해보세요. 단편적인 수익만 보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콘텐츠 시장의 흐름을 보고 블로그를 하시면 앞으로 어떻게 운영해야 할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